뭐야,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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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God's Basement, 어, 하나님의 지하실이라고 하는 공포 게임이고요. 일 인칭 나레이션 형태의 호러 게임으로 walking 시뮬레이션 스타일의 심리적 공포 게임입니다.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스타일의 게임이에요. 운영자라고 알려진 인물의 안내에 따라 스토리가 진행되는 독특한 형식의 게임이고요. 사후 세계에 온 주인공이 어, 자신의 과거와 또 하나님의 지하실의 비밀을 찾아 탐험하는 스토리의 어, 심리적 공포 게임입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정도에 정식 버전이 출시되고요. 이 게임은 어, 데모 버전으로 어, 짧게 맛만 보는 버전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굉장히 신기하게 특, 독특하게 시작을 하네요. 여기도 더운가비 선풍기도 틀어놓고 대기실인가봐. 사후세계로 가기 전 대기, 대기실. 어, 문이 안 열리는데요? 아, start demo. 로딩. 게임 대기실이었어. 음. 평범한 회사원이었군, 주인공이. 회사에서 일어났더니 어, 잠깐 낮잠 좀 주무셨나? 고양이를 키우셨나봐, 주인공이. 키도 엄청 크시네요. 정수기도 있고. 전화기가 울리네? 어허? 그냥 평범한 사무실 같은데? 어? 이거 뭐야? Welcome to the afterlife. 사후세계에 온 걸 환영한다. 넌 죽었어. 화, 축하해. <laughs> 걱정 마. 넌 아직 사랑해. 트로피를 얻을 수 있어. 넌 진정 여기가 어디라고 생각하니? 너는 하나님의 지하실에 불려왔어. 그리고 모두가 궁금하지? 너는 곧 알게 될 거야. 사람들 만날 거야. 그 전에 도망가지 마. 전화 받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같은 특별한 사람들을 위한 장소인 하나님의 지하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가 지금 약간 혼란스러운 건 알겠지만 모든 게 곧 설명될 거야.
너는 아직 여러, 여러분의 과거에 대한 모든 것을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 기억들은 곧 돌아올 거예요.
You might be wondering who else but you'll meet the inhabitants of God's basement soon enough.
여기 사, 다른 사람들이 궁금해할지 모르지만 어, 곧 지하에 있는 주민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I know that I might seem suspicious, but for now, I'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내가 수상해 보일 수도 있다는 건 알지만 지금 날 믿어줘야 돼.
Whenever you're ready, exit the room and keep walking until you find the room with the blue light.
준비가 되면 방을 나가서 파란불이 들어오는 방을 찾을 때까지 계속 걸어. 거기서부터 제가 더 많은 지시를 안내하겠다.
From there, I'll provide further instructions. Also, or hear anything strange or unusual, ignore it to the best of your ability.
또한 이상하거나 비정상적인 것들을 보면 무시하래요. 들, 듣거나. 일단 당신이 지정된 지역에 도착하면 당신에게 얘기할게.
I'll talk to you once you reach the designated area. Good luck.
행운을 비네. 여기 무슨 약간 사이비 같은데? <laughs> 사이비 교주 같은데 쟤? 괜히 이런 거 만들어서 당신의 사후세계가 있다 막 이런 식으로 꼬드겨가지고 돈 뜯어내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이상한데 이거? 좋아요. 오케이. 어허. 전형적인 그냥 사무실 같은데? 박스들도 있고 파이프도 잘 연결돼 있고 그래픽은 좀 괜찮은데요? 들어지네? 뿌이로 볼 수도 있어요? 역시나 사후세계 오신 걸 환영한다. 기억, 기억, 모든 걸 기억 못하겠지? 너의 기억은 빠르게 되돌아올 거야. 마지막으로 운영자를 믿어. Family tree. 프랭크 영이 할아버지, 마가릿 영이 할머니, 네일 영이 아빠, 사라 영이 mother, 엄마, 케빈 영이 형제, 제임스 영이 나예요. 내가 막내인가봐, 주인공이. 근데 왜 내 가족 족보가 여기 붙어있어? 희한한 회사네. 희한한 회사. 뭐 회의실도 있어요. 나의 사후세계를 매니지먼트 해주는 회사인가? <laughs> 당신의 사후세계를 매니지먼트 해드립니다. 지금 즉시 가입하세요. 당신에게 천국을 선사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이 버는 돈의 절반을 기부하세요. <laughs> 사입이잖아 이거. 리모컨? 어? 뭐야? 어? 켜지네? 토끼. 토끼죠? 토끼가 왜? 솔, 파, 미, 레, 도. 지난 주말에 발생한 치명적인 사고를 현재 조사 중에 있다. 보도에 따르면 어, 나이든 커플이 그들의 어린 손자와 함께 있었다고 한다. 주간 고속도로를 따라 운전하고 있을 때 운전자가 통제력을 잃었다. 그 차는 도로를 벗어나 나무를 들이받았고 프랭크 영이라는 이름의 노인 운전자가 그의 어린 손자 케빈 영과 함께 사고로 죽었다.
추락사고의 유일한 생존자인 마가렛 영은 안정된 상태이다. 마가렛 영은 할머니거든요. 그러니까 할머니만 지금 살아난 거예요. 이 사건에 술이 관련돼 있을 수도 있다는 소문이 있지만 정확한 결론을 내리기엔 증거가 부족하다. 어, 그러면 할아버지가 음주운전으로 교통사고를 내서 다 죽은 거예요. 할머니 빼고. 그 중에 내가 있는 거죠. 나도. 오. 음. 옆방 갈 수 있나 이제? 잠겼는데? 물소리가 좀 났던 것 같은데? 컵이 있었나? 조금 변화된 것 같아요. 어! 뭐야? 할아버지가 죽었고 형제도 죽었어. 아, 지금 할아버지는 형제가 죽었다는 그 단서를 읽었기 때문에 여기다 표시를, 표시가 된 거구나. 할머니랑 아빠랑 엄마랑 나랑은 아직은 생존, 생존이 아직은 확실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빨간색이 안 쳐져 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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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key? 열리겠지, 이제 이게? 그러네. 어허. 근데 좀 걷는 소리, 발소리가 좀 났으면 좋겠다. 원래 이 공포 게임은 걸었을 때 내 발소리가 되게 심리적으로 좀 무섭고 그렇거든요. 탁탁 거리는 거. 발소리가 안 나니까 조금 밋밋하죠. 여기도 사무실인데? 어? 뭔 소리야? 그냥 사무실? 깨끗하구만. 정리가 잘 돼 있어. 웬 망치? 뭐 소리가 나죠? 쇳소리가? 어? 저기 막혔다. 못 가게 아예 막아놨는데 나무떼기로? Need hammer. 아, 해머가 필요. 아까 해머 있었잖아. 아, 정확하게. 아, 뭔가 좀 근처에 가면 좀 빛이 나주면 안 돼요? <laughs> 어, 이 많은 아이템들 중에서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거는 좀 어느 정도 색깔을 좀 해줘야지. 좋아요. Remove blank. 누르고 있어야 돼? 좋아. 하나.
If you are new to God's Basement, trust the operator.
음?
He will guide you.
운영자의 말을 믿으래요. 으흐. Good. 오. 분위기 있다. 뭔가 바닥에 피자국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림자인가? 깜짝이야.
잠겼어, 잠겼어, 잠겼어. 오, 전화? 또 운영자시군요.
I see you found your way to the blue room. I hope you didn't have too much trouble finding it.
파란색 방으로 가는 길을 찾으셨군요. 찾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길 바랍니다.
By the way, I forgot to mention who I am. Just call me the operator for now.
그런데 내가 누군지 말하는 것을 잊었어.
It's not an official name, but I find it quite catchy.
지금 나는 그냥 운영자라고 불러줘요.
You're making great progress so far.
그건 뭐 정식 명칭은 아니지만 꽤 기억하기가 쉬워.
We've been having some issues with the lights recently, so you'll need a flashlight.
당신은 지금까지 큰 진전을 보이고 있어요. 불빛 때문에 문제가 좀 있을 거야. 그래서 손전등이 필요할 거야.
There's one in the next room on a table, next to a radio.
그래서 너, 어, 다음 방 탁자 옆에 라디오가 하나 있는데 다음 지형에서 매우 유용할 겁니다.
It'll be quite handy in the upcoming area. I know that this may not be what you expected, but the truth is, there are many versions of life after death, and God's Basement is one of them.
나는 이것이 당신이 예상했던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어. 하지만 진실은 죽음 이후에 많은 것들이 있고 신의 지하 조직이 그중 하나이다.
Thank you for trusting me.
나를 믿어줘서 고마워.
Your cooperation is greatly appreciated.
협조해줘서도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의심스러운 것이나 이상한 것을 발견하게 되면 최대한 무시하세요.
Once again, if you run into anything suspicious or strain your abilities, I'll talk to you again in the next room after you retrieve the flashlight.
다음 방에서 다시 얘기할게요. 손전등을 가져오고 나서요. 행운을 빌어요.
Good luck.
오케이. 이 방에서 손전등이 있다고 그랬는데 현재 여기 잠겨있고. 노노노노노노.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후레쉬. 그렇지. 그렇지. 아주 마음에 들어. 쪽지가 있는디? 엄마에게 미안해요. 전화를 받지 못했습니다. 나는 어, 당신 잘못이 아니라는 걸 알아요. 케빈을 잃었어. 아빠는 우리 모두에게 피해를 줬어. 나와 사라는 슬퍼요. 지금 일어난 일을 받아들이기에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조심해요. 당신의 아들 닐 영. 닐 영은 형제거든요? 형제? 형제가 뭔가 편지를 썼네, 엄마한테. 좋아요. 뭐야? 뭐야? 캔? 콜라캔? 뭐야, 뭐야?
아직은 잠겨있는데?
I see you found a flashlight.
너는 플래시를 찾아왔군.
Past this door, things can get quite dangerous.
여기 나가려면 위험하대.
Your memories from your past life are still probably blurry, but they'll start coming back shortly.
너의 기억은 너의 과거에 아마 문제가 있을 거야. 아마 금방 근데 돌아올 거래요.
For the time being, make your way down through the hallway.
이 문을 지나면
I highly advise you not to spend too much time looking around.
복도를 따라 내려가래. 당신에게 너무 많은 시간을 주위에서 둘러보는데 보내지 말라고 충고하고 싶대요.
If anything makes an attempt to get your attention, ignore it to the best of your ability.
만약 어떤 것이 여러분의 관심을 끈다려고 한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능력이 닿는 한 무시하래.
If you see anything or anyone approach you, do whatever is necessary to avoid contact with that entity.
접근하는 물체나 뭐 사람이 있으면 그 실체와의 접촉을 피하기 위해 필요한 것을 하라.
Most importantly, do not I repeat, do not acknowledge their existence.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의 존재를 인정하지 말라는 거래요. 이 지침들이 따른다면 당신은 괜찮을 거래요.
If you follow these guidelines to unlock the door, once the screen shows that it is unlocked, you may proceed.
문 여는데 뭐 한 일, 이 분 정도 시간을 달래. 화면에 문이 잠겨있지 않다고 표시되면 계속 하라고 합니다.
I'll see you again soon. Good luck.
그러니까 파란불이 바뀔 때까지 기다리라는 얘기인가? 여기 아까 불이 빡빡 반짝거렸는데? 뭐야? 라디오? 웬 라디오를 여기다 컬링을 하지? 여기서 나왔는데? 어? 아무것도 없는데? 뭐지? 어, 문이 열렸어요? 좋아. 새로운 사무실. 이 문에 이 할머니가 있는데? God did not forgive me. 신은 너를 용서하지 않아. 뭐지? 뭔가 막아놨고요. 잠겼어? 응? 문이 다 잠겼는데? 어? 어? 저기만 불이 들어온다? 들어지는 건 없는데? 어? 뭐야? 어, 뭐야? 이 안에서 이상한 소리 들려요. 뭐가 이게 또 억울하신가요? 에? 이거 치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움직이죠 이거? 이봐. <gasps> 안에 뭐 있어.
할머니? 어, 할머니 어디가? 응? 그래니가 여기 또 계시나요, 할머니? 헉! 할머니 나왔어. 너 잡으러 오는 거 아니야? 들어가도 돼? 사무실 같은데? 헉, 잠겼어.
In other news, a car crash resulted in the death of a grandfather and an infant child.
다른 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사고가 났어요. 최근에. 할아버지와 어린아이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Authorities reported that the car swerved off the road and crashed into a tree.
당국은 그 차가 도로를 벗어나 나무에 충돌했다고 보고를 했죠.
The only survivor was the grandmother of the infant child.
유일한 생존자는 아이의 할머니였습니다.
Although she suffered major injuries, she is currently in stable condition.
그녀는 큰 부상을 입었지만 현재 안정된 상태예요. 당국은 또한 그 할아버지가 음주운전을 했었다고 보고했었습니다.
Authorities also reported that the grandfather was driving the vehicle and that alcohol might have been involved in the incident.
사건에 연루돼 있을 수도 있어요. 처음에 나왔던 그 얘기네요. 교통사고 났었고 이 주인공부터 시작을 해서 할머니를 제외한 모두 다 죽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할머니가 보였단 말이야. 혹시 생존자이지 않을까요? 할머니? 그래서 그래니가 되었다? <laughs> 뜬금없지만 전혀 연결이 없는 게임이에요. 참고로. God did not forget me. 신은 너를 용서하지 않아. 용서해주세요. 내가 뭘 잘못했어. 난 죽은 죄밖에 없다고. 음주운전을 한 사람은 할아버지예요. 나 옆에 탄 죄밖에 없어요. 할머니가 살아있고 나도 좀 죽어서 좀 사후세계에 온 거란 말이에요. 억울하다. 응? 응? 응, 나가면 되나? 오케이. 어허. 뭐야? 왜 이렇게 빨개? 뭐가 또 이렇게 억울하신가요? 네? 잠겼어. 빨간불이야. 뭐지? 일로 가야 되나? 이 문이 열렸네? 뭐야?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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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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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라디오?
James, I'm glad you made it out.
제임스, 네가 해내서 기뻐. 불행히도 이것은 하나의 지하실에 대한 데모야.
Unfortunately, this concludes the demo to God's Basement.
데모 게임 끝났다 이건가요?
Hopefully you enjoyed the experience.
즐거운 경험이 되셨길 바랍니다.
If you wish to support this project, there are several ways.
이 프로젝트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친구들과 공유를 하고 당신의 스팀에 하나님의 지하실을 장바구니에 넣으세요.
Share it with your friends and add God's Basement to your Steam wishlist. Hopefully, I will see you again once the full game releases.
게임이 출시되면 다시 만나길 희망한다. 주 메뉴로 나가려면 어, 그린 버튼을 눌러라.
To exit to the main menu, press the green button on the table.
데모가 <laughs> 여기까지 플레이인가 봅니다. 눌러보죠. 뿅! 다시 대기실로 왔네요. <laughs> 어, 뭔가 참신한 소재를 가지고 어, 굉장히 궁금증을 유발하는 그런 공포 게임이었습니다. 나중에 정식 출시됐을 때 아들에 대한 사후세계도 플레이해보고 할아버지에 대한 사후세계도 플레이하고 뭐 요런 식으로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대기실에 대기치고 있다가 자, 일 번 할아버지 나오세요. 할아버지에 대한 사후세계를 보겠습니다. 자, 막내 아들. 어, 막내 아들에 대한 사후세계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사람이 죽었을 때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한 번씩 나가는 거야. 내 사후세계를 보러. 그런 컨셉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어, 이천십팔 년 팔월에 출시되거든요. 그때 되면 또 풀 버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d's Basement였고요. 블레이드 위버였습니다. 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Bye.